자, 양귀마 장기. 자, 초반 약점 중앙 졸이죠. 마가 나오실, 아, 마가 안 나오고 호가조를 잡으면은 상이 이렇게 와서 마달라고 하겠다. 자, 그럼 마가 나가서 이제는 마가 나오겠지. 그죠? 자, 합병. 상이 나갔을 때 양졸이니까 그걸 대응 잘 하셨고요. 자, 밀어서 상이 나오면은 또 밀고, 자, 밀고, 밀고. 자, 사 정도 올리겠죠? 아니에요. 자, 포가 이렇게 넘어가면은 차가 이렇게 빠지면 돼요. 자, 기포하면은 차를 그냥 넣어버리면 되죠. 포가 말을 잡으면은 차로 잡았을 때 포가 이렇게 가서 차가 멍차. 창문 부리면은 포로 막는 수가 있어서 안 돼요. 자, 궁 내리고, 자, 궁 올려놓고, 자, 포가 넘어갔을 때 기포할게요. 자, 기포하고. 뭐야? 포가 왜 여기 왔죠? 자, 가볼까? 자, 차가 도망가겠죠. 자, 이렇게 빠지면 차가 다시 오나요? 상이 나오나? 자, 차 달라고 하고. 아, 상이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누가 봐도. 누가 봐도 그거잖아요. 상이 나온다. 그쵸? 상이 병을, 아, 병을 잡고 잡았을 때 포가 병을 잡아버리는구나. 아, 손해네. 이거 완전 손해인데? 아니에요? 아, 이제는 잡겠네요. 아니에요?
잡고. 여기 있는 병을 잡을 줄 알았는데 여기 있는 병을 잡았으면 저는 마로 잡으려고 했죠. 마로. 마로 잡으려고 했고 이걸 민다고요? 왜 밀어요? 자, 상이 들어와서 살을 달라. 상사대 해야지. 아, <laughs> 상사대도 안 해요. 꼼꼼하신 분이네. 엄청 꼼꼼하신 분 같아요. 아, 포가 넘어갔다가 다시 또 앞으로 넘어오고 왜 그러지? 일단 면포. 둘 게 없으셔가지고 이러는 건가요? 아니면은 왜 포가 넘어갔다가 다시 또 앞으로 넘어왔을까요? 자, 이제는 가보죠. 자, 이제는 공격할 준비가 끝났어요. 공격할 채비가 됐기 때문에 대차를 하겠다 그런 얘기 같아요. 아, 당겨보자, 당겨보자. 자, 마가 빠져야죠. 자, 지금은 그냥 먼저 맞때리고 갈게요. 맞때리고. 궁이 돌아서야죠. 자, 궁이 돌아섰을 때요. 저는 포가 다시 이렇게 넘어올 거거든요. 이거는 뭐냐 하면요. 상으로 잡았을 때 양차가 걸리기 때문에, 그죠? 대차 요청하면은 포를 때려요. 그런 다음에 상으로 차를 잡아버리면은 상포대가 된 거죠, 지금. 그죠? 제가 이익이죠. 자, 마진출. 자, 상이 나오면 여기서도요, 보세요. 상이 이렇게 가서 이 마달라고 하면요, 꼬신 건데, 자, 장군을 부리면은 사로 맞겠죠. 자, 왕이 들어올 수 없으니까 차가 죽죠. 자, 양귀마 장기네요. 자, 양귀마 초반 약점 졸이죠.
그쵸. 상이 나가면은 졸이 잡히니까 이렇게 대응하신 거고요. 자, 마가 나가죠. 밀고, 자, 마진출, 기포하고, 밀고, 잡고! 잡아야지, 잡아야지. 자, 포가 이렇게 와서 병을 달라고 할 수 있죠. 아, 야, 상사대. 자, thank you죠, thank you. 이거는 너무 thank you. 포가 이렇게 올 수도 있었는데, 포가 이렇게 오더라도요, 병만 밀어버리면은 상으로 병을 잡으면 상이 돌아갈 자리가 없어서 결국엔 이거 죽어요. 다 죽는 거라서. 자, 밀고, 자, 또 밀고, 자, 국 내리고. 자, 이건 이제 언제든지 밀 수 있죠. 가운데 졸이었기 때문에. 양귀마장기는 그만큼 이 가운데 졸이 중요한 거예요. 너무 중요한 거라서. 자, 밀면. 자, 차가 빠지면은, 자, 들어온다는 얘기죠. 일단은 여기서는 밀면, 아, 밀지 마세요. 좋아요. 자, 차가 사선 가서, 야, 병을 당, 줄 당겼어요. 밀고, 잡고, 잡고, 자, 마달라, 돌 달라. 자, 외통수. 자, 마가 이렇게 들어와서 뭐 어떻게 해보겠다 그런 얘기죠. 안 돼요. 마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그냥 잡아요. 잡아요, 이거는.
장군! 장군! 자, 궁이 들어오든, 그쵸? 멍군! 여기 앞장군. 아, 이거 <clears throat> 잠깐만요. 장군! 장군! 자, 상대가 여기 앞장군 부르기 전에 먼저 좀 끝을 좀 내보죠. 장군! 야, 그러네. <laughs> 마장 부르면 안 되죠. 마장 부르면은 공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잡으면. 아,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마장이 통이라고요? 마장이 어떻게 통이에요? 아니, 포 때문에 안 되죠. <laughs> 마장 부르면 포장이잖아, 포장. 지금 상대가 먼저. <laughs> 이렇게 마장 부르면 상대가 먼저 포장이잖아, 포장. 그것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자, 지금은 우리 춘식이님은 차장 불러서 차를 잡아라. 포너머 장군이면은 차가 포를 잡겠죠. 포너머 장군하면 이 차가 포를 잡아버려요, 여기서는. 자, 여기서 어떻게 마무리해야 되냐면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서는요, 이렇게 가서 먼저 잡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 차장군을 부르겠지, 상대는. 그렇잖아요. 차장군 부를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이렇게 차장군 불렀을 때, 이렇게 멍군하면서 장군을 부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장군! 장군. 자, 마 잡겠죠?
자, 상진출. 아, 살을. 안 되지, 안 되지. 살을 잡겠다. 자, 다음 수는 긴산. 어이구야. 아, 이건 안 되죠. 이건 안 돼요. 방금 부르면 안 되죠. 포로 잡죠. 수고하셨고요. 자, 지금 여기서는 마장이 안 되잖아요. 마장이 안 되고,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장군 부리면은 뭐 이렇게. 그죠? 차가 이렇게 잡으면은 포가 살을 잡겠죠. 이러면은 제가 좋을 게 없어요. 바이긴장기 비슷비슷해졌잖아요, 지금. 그죠? 바이긴장기 비슷비슷해지는 거고. 자, 차장, 차장군 해가지고 차 잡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서죠. 자, 이렇게 차장군 부리면은 뭐 이렇게 들어가겠죠. 차가 걸렸으니까 잡으면 잡아버리겠죠, 또 이렇게. 아니면은 차가 말을 잡아도 되고, 아니면 차가 이렇게 말을 잡아도 되고. 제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잖아요. 이거, 이거는 실전이 훨씬 낫죠. 그쵸?